자, 23번입니다. 각 모서리의 길이가 모든 항의 계수가 정수인 xy에 대한 1차식이다. 근데 부피가 나와 있어. 직육면체는 요렇게 있으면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즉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부피인데, 이 식을 세 개의 식으로 이렇게 인수분해를 시키면 하나가 가로, 세로, 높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 넓이가 가장 큰 두 면의 넓이 합을 구하는 문제인데, 자, 어차피 여기는 똑같은 면이 두 개씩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변의 길이를 보고 넓이가 가장 큰지를 확인해 주면 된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할 거는 우선 이거를 인수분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떻게 인수분해하냐? 이걸 전개하면, 자, 2x제곱 y 플러스 5x제곱, 그 다음 5xy 플러스 3x 플러스 3y여서 항이 5개 이상이야. 항이 5개 이상짜리는 차수가 낮은 문자로 정리해야 되는데 지금 얘는 x로만 정리되어 있거든. 근데 사실 y로 정리해야 됩니다. y가 있는 거, y가 없는 거. 그래서 y로 묶어버리면 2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3이 될 것이고, 그 다음 2x 세제곱 플러스 5x제곱 플러스 3x 이렇게. 요거는 x로 묶어버리면 2x제곱 플러스 5x 더하기 3이 돼서 얘하고 얘하고 똑같습니다. 그럼 2x제곱 플러스 5x 더하기 3, 그리고 y하고 x 남으니까 x 플러스 y가 되고, 요거 인수분해하면 2x하고 x, 3하고 1 뿔뿔입니다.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자, x 플러스 1, x 플러스 y, 그 다음 2x 플러스 3이다. 자, 이거 중에 두 개가 가장 긴 변이 찾아야 돼. 왜? 가로 곱하기 세로가 만약 가장 긴다면 두 개를 찾아야 되는데 얘가 두 개가 눈에 들어온다. 왜? xy는 1보다 큰 자연수인데 여기 x가 똑같아. Y하고 1만 비교하면 되는데 y가 1보다 큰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얘보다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얘하고는 비교가 못하지. 왜? 문자가 다르기 때문에. 결국은 얘는 무조건 작은 변이고 이 두 개가 후보가 되는 건데 이 둘이 곱하면 넓이가 된다. 자, 곱하면 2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xy 플러스 3y입니다. 이거의 두 배라는 건데 xy 계수만 구하면 되기 때문에 여기 두 배, 정답은 4가 정답이 된다. 이상입니다.